축구는 장비빨. 아니, 어제 갑자기 새로운 축구화가 출시가 됐습니다. 갑자기라고 느껴졌던 이유가 그동안에 유출된 적이 없던 축구화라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출시된 축구화는 네이마르의 시그니처 축구화인 푸마 퓨처 1.4 네이마르 주니어 레어 팩입니다. 자, 일단 네이마르 시그니처 축구화인 것은 너무 명확하죠. 이 네이마르가 들고 촬영도 했고 축구화에 네이마르 시그니처 로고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국내 푸마 공홈에서는 드리머라고 푸마와 래퍼 제이콜의 콜라보인 드리머를 네이마르 퓨처와 또 한 번 콜라보한 제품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해외 자료에서는 딱히 이런 내용이나 드리머라는 명칭을 쓰지 않고 레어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머와 레어팩은 별도의 축구화가 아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축구화가 정말 특이한 점은 사진만 보면 푸른색이야 붉은색이야, 네, 사실 둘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발의 색상이 다른 게 한 켤레인 축구화인 것이죠. 메인되는 컬러가 반짝이는 실버 컬러이고 이게 축구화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둘 사이에 이질감이 많이 느껴지진 않죠. 기본적으로 은색 축구화인데 양쪽 신발끈 색상이 다른 정도의 느낌. 자, 이렇게 양발의 색상이 다른 축구화, 예전에 트릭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푸마에서 출시했던 양발의 색상이 다른 축구화, 이건 아예 양쪽 색상이 다르니까 실착 사진도 보면 굉장히 신기했죠. 센세이션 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이 축구화가 2014년 월드컵용 푸마 축구화여서 더 기억에 남습니다. 축구화 색깔이 똑같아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준 그런 축구화죠. 자, 근데 이번 레어팩과 비교를 해보면 둘 다 월드컵을 앞두고 출시된 축구화에다가 사용된 색상이 붉은색과 푸른색, 완전 동일한 색상은 아니지만 좌우 색상 성격이 비슷한 걸 보면 살짝 오마주하지 않았을까 의심을 해봅니다. 자, 트릭스 축구화는 이것뿐만 아니라 2016 유로 대회를 겨냥한 축구화에서도 형광 색상의 튀는 컬러로 트릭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멀리서 봐도, 눈 감고 봐도 푸마 축구화다 단번에 알 수 있죠. 이 파란색, 주황색으로도 출시를 했었고 아스날 컨셉으로도 출시를 했었고, 자, 한때 이 트릭스 디자인의 맛을 보고 한창 짝짝이로 출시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 레어팩을 보니 이런 예전 생각이 나네요. 현재 카포 사카 온라인 판매는 품절이고 국내 푸마 공홈에서 판매 중입니다. 자, 마치기 전에 여기서 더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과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오늘의 축구에서 만든 디스코드인데요. 여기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한 점이 축구 관련 전문가들이 많고 또 소식도 정말 빠릅니다. 유명한 기자분이나 해설자님도 계시고 들어오셔서 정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축구 단톡방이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만 알기 아까운 곳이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자, 저도 여기서 소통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댓글과 설명란에 링크 꼭 한 번씩 들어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